이렇게 해봐. 언니니 나와보세요. 방울이 옷을 샀어요. 예쁘죠? 근데 또 움직이질 않아요. 얼음이 됐어요. 방울아, 모자 봐봐. 아구 이쁘네. 아구 이쁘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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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방울아 움직여야지. 일로 와봐 엄마. 방울 일로 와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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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지. 어이구 저리지. 어이구 저리지. 어이구 저리지. 꼬맹이가 꼬리 흔들 때 더 세게 흔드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가만히 있잖아요. 꼬맹아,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이뻐. 아구 이뻐. 그랬죠 우리 꼬가. 어휴 그랬죠? 이제 가만히 있을 때, 아유 셋이야. 아이 왜. 꼬맹아. 이제 가만히 있을 때까지 있다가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우리 꼬맹이는 아구 잘하네 이거 하나면 꼬리를 계속 흔들어요. 언니니 따꿍 따꿍. 언니니 왜 짖어? 거기 있을 거야? 방울아, 야생견이 된 것 같아요. 모자 씌워놓으니까. 2X 라지밖에 없어서 디자인 고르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래도 방울이 이쁘지? 방울아, 이쁘지? 오이 착해. 쎄시야, 쎄시야, 쎄시야. 삐졌네요.
꼬맹아, 아구 잘하네. 꼬맹이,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왜 안 해? 삐졌어? 내일은 애기들 스파 가요, 스파. 꼬맹이가 아토피가 있어서 아토피 치료하러 스파 가요. 개팔자가 상팔자라더니 나도 스파를 못하는데. 꼬맹아, 꼬맹아. 어우, 졸려. 심술 뽑아. 심술, 심술. 너네들은 옷 사줬잖아, 따로. 안냐나? 오늘은 이렇게 짧게 아가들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알고 가는 거?